제 별명은 무뚝뚝 대마왕입니다. 그런데 저를 사적으로 어, 만나본 분들은 제가 전혀 무뚝뚝하지도 않고 말도 잘한다고 칭찬을 하십니다. 어, 그렇다면 저는 그분들이 과연 잘못 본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분께서 출산 후기에도 썼다시피 저는 찐 무뚝뚝이 맞습니다. 다만 특수한 환경에서만 무뚝뚝합니다. 아니, 반대로 특수한 환경에서 어떤 상황에서만 무뚝뚝하지 않다고 말해야 할 것 같습니다. 진료실에서만 무뚝뚝합니다. 음, 그러나 제가 직업이 의사이고 또 대부분 시간을 진료실에서 보내니까 총체적으로 말하면 무뚝뚝한 것이 맞습니다. 그런 무뚝뚝함 때문에 때때로 어떤 분들께 상처를 드리기도 하고 그런 점을 고쳐보려고 노력도 많이 했습니다. 물론 어느 정도 효과를 보기도 했고, 그래서 지금은 무뚝뚝 대마왕에서 무뚝뚝 마왕 정도는 된 것 같습니다. 이런 무뚝뚝함이 어디서 기원한 것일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첫째는 출산을 담당하는 데 따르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어, 출산으로 인해서 악결과가 초래됐을 때 그 분쟁, 그 상황에 대한 생각 때문에 얼굴에 미소가 잘 지어지지 않고 무뚝뚝하고 사무적인 말투로 응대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또 하나는 경영의, 경영의 열악함, 병원을 경영하는 데 있어서의 어려움, 그런 점이 있습니다. 한 달 내내 아무것도 가지도 못하고 병원을 집삼아 살아온 지가 몇 년에서 십몇 년까지 되었는데도 아직도 빚은 전혀 갚아나가지 못하고 오히려 조금씩 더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그런 암울한 환경이 마음과 얼굴로부터 여유를 빼앗아가는 것 같습니다. 셋째는 이런 상황이 앞으로 단시간 내에 별로 개선될 것 같지 않다는 그런 점입니다. 미래에 대한 암울함이라고 해야 되겠죠. 그럼에도 일말의 양심이라는 것이 있어서 원칙을 고수하고자 하는 제 오래된 철학 때문에 비원칙적 진료나 과잉 진료는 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제 무뚝뚝함은 이런 현실의 답답한 미래의 암울함에 대해서 반대급부로 제 몸이, 아니 특히 제 얼굴이 제 의지와는 상관없이 세상으로 보내는 항변인 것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런 현실적인 이유가 가장 크다고 생각하지만 그 외 사적인 개인적인 이유도 있습니다.
저희 <clears throat> 부모님은 두 분 다 경상도 분이십니다. 뭐 이렇게 살갑고 다정다감한 가정 환경 분위기는 아니었죠. 어렸을 때부터. 그런 가정 환경으로 받은 영향도 있는 것 같습니다. 둘째는 제가 어릴 때 얼굴에 화상을 입었는데, 어, 지금은 뭐, 좀 덜해지기도 했고 많이 적응이 돼서 지낼만 하지만, 음, 학창시절 어린 나이에는 그것이 굉장히 마음에 신경이 쓰이고 주눅이 들어서 친구들을 거의 사귀지를 못했습니다. 친구들을 거의 사귀지 못하면서 이런 대인관계에 있어서 무-, 이, 익숙하지 않다고 할까요? 그런 점도 영향을 끼친 것 같습니다. 물론 이런 두 가지 개인적인 이유나 앞에 말씀드린, 어, 산부인과 의사로서 살면서의 그런 현실적인 이유는 사실 모두 변명일 겁니다. 왜냐하면 저처럼 열악한 환경에서 살았다고 해서 모든 산부인과 의사들이 저처럼 무뚝뚝하게 되는 것은 아니니까요. 가정 환경, 분위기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님이 경상도 분들이라고 해서 그 자녀들이 모두 저처럼 다 무뚝뚝하게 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그럼에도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제가 가진 무뚝뚝함이 전적으로 제가 못나서 가지게 된 저만의 특성이기는 하지만 이런 저간의 사정을 조금 아시면 그래도 좀 상처를 덜 받으시거나 좀 너그럽게 보아주시지 않을까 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런 무뚝뚝함으로 인해서 오해하고 상처받는 분들이 안 계시기를 바랄 뿐입니다. 무뚝뚝함에 대한 구실로 산부인과 경영의 어려움을 얘기하다 보니까 오래전 썼던 글도 생각이 나네요. 어, 이천오 년도인가 이천육 년도에, 이천육 년도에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병원급 규모가 큰 산부인과를 제외한 산부인과 의원의 숫자가 조사 당시 이천오 년도에 천구백오 군데에서 이천육 년도 유월에는 천팔백육십이 곳으로 무려 마흔세 곳이 줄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천육 년도 일월에서부터 칠월까지 문을 연 산부인과가 구십오 곳인데 반해서 폐업한 곳은 백십구 곳이었습니다. 지방의 경우는 오십육 군데는 심지어 출산할 산부인과가 아예 없다고 합니다. 아마도 지금은 이 상황이 더 많이 나빠졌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듣기로는 아마 그때의 반 정도로 줄어들었다고 들었습니다. 전에 대한의사협회가 운영하는 의료정책연구소에서 전국 예순여섯 곳의 산부인과 의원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산부인과 개업의사 가운데 팔십육 점 일 퍼센트가 병원을 그만 운영하고 싶다고 응답했고 의료업 자체를 포기하고 싶다고 응답한 의사도 십 점 구 퍼센트나 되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조사 결과는 출산율 저하나 또는, 어, 의료보험의 삭감, 그리고 지금도 여전하지만 의료사고의 위험이 높다는 점, 그리고 새로운 의사가 배출되면서 점점 경쟁이 더욱더 치열해지고 있다는 점이 그 원인일 것으로 생각합니다. 어, 실제로 조사 대상 산부인과 당시 월평균 수익을 보면은 종합소득세 내기 전에 수입이 오백만 원일 정도로 재투자를 위한 자금 축적을 거의 하지 못하는 곳이 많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개업한 의사의 이십구 퍼센트는 당시 통계청이 발표한 도시가계 월평균 소득 삼백일만 구천 원이었다, 어, 구백 원이었다고 하는데요. 거기에도 못 미치는 삼백만 원 미만의 수입을 올렸다고 합니다. 어, 삼백만 원은 고사고 뭐 빚을 져야 될 정도인 저도 아마 이 부류에 포함이 되겠죠. 의료사고의 경우에는 조사 당시 이 년 이전 오 년 이내에 분쟁을 경험한 의사가 무려 사십구 점 팔 퍼센트였다고 하니까 두 명 중에 한 분은 의료 분쟁을 오 년 내에 한 번은 겪었다라고 할 수 있겠죠. 의료 분쟁으로 인해서, 어, 지불해야 되는 합의금이나 배상금 액수도 매우 커져서 수억 원 또는 십수억 원에 이를 지경이 되었습니다. 이런 어려움 때문에 산부인과, 어, 전공의 지원자는 갈수록 줄어서 이십 년 전부터 지금까지 매해 필요 인원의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확보를 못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무뚝뚝한 의사가 <clears throat> 된 것을 그 이유를 변명하다 보니 <clears throat> 산부인과 의료현실의 암담함이 떠올라서 마음이 답답합니다. 미래는 좀 더 나아져서 보람을 가지고도 생활고를 걱정하지 않는 그런 산부인과 의사들이 좀 많아지고, 어, 젊은 의사들이 산부인과 분야로 더욱 많이 지원하는 그런 날이 오기를 바라봅니다. 오늘은 저는 왜 무뚝뚝한 의사가 되었나 하는 내용에 대해서 간략하게 영상을 찍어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